오늘은 양말목으로 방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버려지는 양말목을 활용한 예쁜 방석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 처음에 첫 고리에는요, 여섯 개의 고리가 필요하고요. 메인 중간 고리가 한 개 필요합니다. 처음 시작은 일곱 개, 여섯 개와 고리 하나가 중심이 됩니다. 자, 중심 고리를 가지고 고리를 끼울 거예요. 맨 첫 시작하는 고리만 한 바퀴 돌려서 끼우도록 할게요. 손가락을 넣어서 당겨냅니다. 두 번째 고리 넣어서 손가락 넣어서 당겨냅니다. 힘을 주지 않고 가볍게 당겨내면 됩니다. 세 번째 거, 다섯 개, 여섯 개. 이 여섯 개의 고리가 다 완성되어서 두 번째 단 올라갈 때는 여기 그 다음 구멍이 다 보일 거예요. 첫 번째 구멍에 부터는 두 개씩을 넣습니다. 한 번에 두 개를 넣는 게 아닙니다. 한 번에 하나씩 두 번입니다. 한 번에 하나, 한 번에 하나. 한 구멍에 두 개의 고리를 넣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구멍에도요. 한 번에 하나, 둘. 세 번째 구멍에도 하나 하고 하나. 계속해서 끝날 때까지 하나. 너무 당기면 고리가 나중에 방석이 울퉁불퉁해지니까요. 이 힘을 주지 마세요. 손가락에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세 번째 이제 단이 시작되었습니다. 색깔이 바뀌었죠? 세 번째 단에는요, 하나, 두 개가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한 개, 첫 번째 고리에는 하나, 두 번째 구멍에는 두 개가 들어가는 거예요. 하나, 둘. 그럼 세 번째 구멍에는 몇 개가 들어갈까요? 한 개가 들어갑니다. 하나, 네 번째 구멍에는 두 개, 두 개, 다섯 번째 구멍에는 하나. 초록색으로 바꿀 걸 그랬네요. 여섯 번째 구멍에는 두 개. 그 다음에는 또 하나. 그 다음에 두 개. 그 다음 하나. 그 다음 고리에는 두 개. 자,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고리가 다 와갑니다. 하나, 한 구멍에 두 개가 끝났어요. 이번째 네 번째 단입니다. 네 번째 단에는 이렇게 다시 한 개씩만 합니다. 한 구멍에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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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 구멍에 하나, 그 다음 구멍에 하나, 또 그 다음 구멍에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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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펴가면서 손가락에 힘을 주지 말고 느슨하게 작업을 합니다. 한 구멍에 하나. 자, 요, 이렇게 끝나면 다음부터는 계속 반복입니다. 어떻게 반복되냐 하면 한 구멍에 하나가 끝났죠. 이제 색깔이 다 왔습니다. 자, 요 다음 단부터는요, 하나, 둘, 하나, 둘, 요렇게 또 새롭게 시작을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단에는 하나씩, 그리고 또 그 다음 단에는 하나, 둘, 하나, 둘, 또 그 다음 단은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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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해서 열 번 정도만 돌아가면 아마 커다란 방석이 완성되어 있을 거예요. 원하는 사이즈의 방석 크기가 되면 마지막에 멈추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똑같은 색깔의 양말목으로 이렇게 기다란 고리를 먼저 만듭니다. 그 다음 앞에 있는 고리에 쏙 집어 넣어 주세요. 그러면 비슷한 모양이 됐죠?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것들은요, 앞으로 또 보내주고 또 앞으로 보내주어서 딱 사라지게 해주면 예쁘게 완성된 방석 모양이 커다랗게 됩니다.